Gold, 크로스!
실버,
황금 계란,
은색 계란.
날계란이야.
에? 젤리면? 아, 너무 싫어, 너무 싫어. 아.
오? 보물상자? 우와!
동전 초콜릿?
빨리 섞기!
시작! 끝! 예! 끝났지로. 상. 아싸! 감사합니다.
흠.
초콜릿, 초콜릿.
맛있어.
젤리컵?
초코컵? 황금 초코볼?
은색 팝핑보바.
몰티저스.
완전 달콤해.
초콜릿.
와, 완전 맛있어. 바바치킨? 닭다리 내꺼.
닭다리도 내꺼.
하나, 둘, 셋!
아싸! 이거 다 내꺼!
조금해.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미니볼링. 3개.
간다!
실패. 빵개. 상 주세요. 벌칙.
아,
황금 마카롱. 초코초코.
대박. 으, 냄새. 똥이야. 맛 이상해. 황금 포도?
은색 귤? 상큼해.
진짜 포도야. 트위스트! 간다.
황금맛. 나도 간다. 병아리 마시멜로?
병아리 마시멜로?
최고죠.
이거 왜 이래?
다 탔어. 와.
대박.
바이바이.